안녕하세요. 토목인허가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농지전용 허가를 알아봤으니까 이번에는 산지전용 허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산지전용 허가는 지목이 임야인 토지를 다른 지목으로 토지 형질 변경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체적으로 여기서는 임야에서 대지로 가는 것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임야는 준보전산지와 보전산지로 나뉩니다. 빨간색 동그라미 안을 보면 준보전산지입니다. 준보전산지 산지법이라고 써있고요. 여기는 보전관리지역이라고 써있습니다. 준보전산지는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으로 나뉩니다. 대체로 이 세 개로 나뉘는 게 정상입니다. 특별한 경우가 있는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세 가지를 거의 다 세 가지로 나뉘죠. 계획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인허가를 받는데 큰 문제가 없는 토지들입니다. 이에 반해서 보전산지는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준보전산지는 어떤 용도로도 변화하기가 쉽지만 보전산지의 경우에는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보전산지는 말 그대로 보전하라는 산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제약이 따릅니다. 보전산지는 공익용 산지와 임업용 산지로 나뉩니다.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공익용 산지는 공적인 개념이 강한 사유지지만 그런 개념입니다. 사유지 도로도 공적인 개념이 강하듯이 공익용 산지는 어찌 보면 도로보다 훨씬 더 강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국립공원 또는 도립공원, 이런 공원들이 많이 속해 있습니다. 개발이 거의 안 된다는 얘기죠. 공익용 산지는 가능하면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물론 뭐 인허가에서 백 퍼센트 안 되고 백 퍼센트 되는 건 없다고 치, 없다고들 얘기하지만은 될 수 있으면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토목설계사무소에 가서 공영용 산지를 거론하시면 아마도 대부분의 토목설계사무실은 쳐다보지도 않을 겁니다. 관심도 없을 거고요. 그만큼 어렵습니다. 개발행위 허가가 자체가 어렵습니다. 이에 반해서 임업용 산지는 조금 다릅니다. 임업용 산지는 어찌 보면 준보전산지하고 보전산지, 공영용 산지의 중간쯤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그보다는 보전산지니까 아무래도 보전하라는 얘기지만 그래도 그 농업인 또는 임업인, 어업인들에 한해서 주택 허가를 내어줍니다. 물론 제반 사항으로 도로나 그 밖의 것들이 다 되어 있어야겠지만, 충족되어 있어야겠지만 그래도 가능합니다. 대신에 토지나 또 주택의 면적 제한이 있습니다. 토지는 육백육십 제곱미터 미만. 건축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건축은 정확히 모르겠어도 건축물도 제한이 있습니다. 이러한 산지 전용 허가는 보전산지나 준보전산지나 똑같습니다. 처리 기간은 처리 기간은 이십오 일이고요. 이십오 일이 달력에서 볼 때 빨간 날짜를 뺀 검은 날짜만이니까 정확히 오 주입니다. 오 주에, 오 주 뒤에는 허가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개발행위 기간이 십오 일이니까 둘 중에 가장 더 긴 거 산지 전용 허가가 나면 나머지는 모두 허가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착공계를 허가가 나면 착공계를 제출하고 그리고 공사를 하시면 되고요. 산지 전용비라는 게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대체산림자원조성비입니다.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산지 전용비라고 합니다. 이 산지 전용비는 매년 산림청에서 고시를 합니다. 보통 삼월 말, 사월, 삼, 사월 정도에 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는 아직 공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산림 전용비는 이천이십 년도 것을 기반으로 하면 됩니다. 현재까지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께 공시가 되면 그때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것으로 환산하면 됩니다. 역시 준보전산지는 상대적으로 보전산지에 비해서 산지 전용비도 저렴합니다. 보전산지는 보전하라는 산지이기 때문에 역시 또 비쌉니다. 제곱미터당 준보전산지는 육천팔백육십 원, 거기 플러스 개별 공시지가 만분의 천분의 십을 합치면 제곱미터당 산지 전용비가 나옵니다. 보전산지는 제곱미터당 팔천구백십 원에다가 개별 공시지가의 천분의 십, 이 천분의 십은 육천팔백육십 원을 넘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농지 같은 경우는 개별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라고 딱 박혀 있지만 산지는 매년 변하기 때문에 이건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산지 전용 허가를 받을 때 토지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즉 이백 평을, 이백 평이 기준선인데요. 이 기준선을 넘어가냐 넘어가지 않냐에 따라서 서류가 많이 달라집니다. 육백육십 제곱미터를 넘지 않으면 우선 평균 경사도와 산림조서, 뭐 임목주택조서 등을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거, 그거 가지고서 얘기를 안 한다는 얘기죠. 하지만 육백육십 제곱미터 넘어가면 평균 경사도, 산림조서, 임목주택조서 등을 제출해야 하고 또 준공 시에도 복구 설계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물론 육백육십 제곱미터 안쪽도 복구 설계서를 제출하지만 대체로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대체를 합니다. 근데 육백육십 제곱미터 넘으면 정식 복구 설계서를 제출하고 그에 따라서 준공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많이 복잡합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육백육십 육백육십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요건 신경을 좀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